이십사 년 공무원 지방직 칠 번 문법 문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밑줄친 부분, 부분이 어법상 옳지 않은 것은, 자, 어휘부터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Spend라는 단어는 우리 보통 돈이나 시간이 나온 다음에 on 명사 또는 전치사 in 다음에 동명사도 많이 쓰는데 이때 동, in은 생략할 수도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데 무엇을 쓰거나 소비하다. 그 다음에 자, disappear. 이 단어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그래서 문법 시험에서는 수동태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since는 접속사도 있고 전치사도 있고 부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이후로, 뭐 접속사일 때는 뭐뭐 이후로 뭐뭐이기 때문에, 전치사일 때는 뭐뭐 이후로, 뭐 부사일 때도 보통 뭐뭐 이후로 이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어휘시험에 잘 나오죠. look after는 돌보다 뜻이 있고, 이 단어는 좀 헷갈리는 게 이제 take after예요. 닮다. Move away, 떠나다, 이사하다, 입장 견해를 바꾸다. 그리고 on a trip, 밑에서 설명했지만 전치사 on이라는 게 뜻이 많지만 그 중에 용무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 도중에, 뭐뭐 중에, 뭐 이런 뜻이 있죠. 자, 일 번. 당신은 플랜, 계획해야 합니다. Plan은 to부정사의 목적어 취하죠. 자, 근데 중요한 거, 우리 영문법에서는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준동사라고 해요. 준동사는 다양한 공통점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부정어는 앞에 쓰인다. 그래서 plan to부정사를 이때 부정으로 고칠 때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당신은 계획해야 합니다. 바로 어, 많은 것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바로 그 프로젝트에. 그래서 일 번은 맞다고 할게요. 참고로 too much 같은 경우는 명사잖아요. Too many, too much 명사로 목적 역할 가능합니다. 자, 이 번. 나의 강아지는 disappeared. 자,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수동태 절대 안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과거 시제 썼잖아요. 동사의 밑줄이 있다. 수, 시, 태를 확인해 주세요. 수, 수일치, 주어 동사 수일치, 시, 시제일치, 그 다음에 태, 능동태, 수동태. 자, 근데 중요한 거는 last month라는 명백한 과거 시점의 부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 시제 괜찮다는 거죠. 나의 강아지는 지난달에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자, 현재 완료 나왔죠. 어, 지금까지 그 이후로, 자, since는 이거 지금 부사 since입니다. 그 이후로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 기초 수험생분들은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선생님, 앞에 disappeared라는 과거 시제 나왔는데 and 다음에 또 과거 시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럴 필요는 없어요. 문맥상 지금처럼 현재 완료면은 현재 완료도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현재 완료가 뭐죠? 보통 우리 완료 시제는 해석할 때 경험, 계속, 결과, 완료 중에 하나의 뜻으로 해석하잖아요. 그래서 아, 지금까지 찾지 못했다. 그래서 어떠한 이런 뭐 이렇게 결과도 될 수 있고, 그러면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 같이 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좀 헷갈릴 것 같습니다. 다음 삼 번.
자, I'm sad. 나는 유감이다. 간접형용사 sad 다음에 that절이 나왔어요. 그럼 뭐 부사절 that절이라 봐도 되는데 이때는 독해에서는 이유로 해석합니다. 뭐뭐이기 때문에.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관계대명사 who에 밑줄 쳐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관계대명사 격을 따지라는 거예요. 그런데 who면 주격이잖아요. 그럼 뒤 주어가 없어야 되는데 어, 웬걸? 자, I라는 주어가 있고요. 특히 명사 daughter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건 주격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목적격이면은 뒤 목적어 없어야 되는데 이미 daughter라는 이 목적어가 look after, look after는 무엇을 돌보다. 그러니까 목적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써줘야 합니다. 자, 특히 사람이 지금 선행사예요. 그러면 of which가 아니라 whose를 써줘야죠. 그래서 who가 아니라 whose로 고치셔야 합니다. whose 뒤에는 정관사 올 수 없고요. 그럼 daughter라는 명사 나왔죠. 자, 중요한 거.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올바른 문장을 만약에 바꾼다고 하면은 whose를 쓴다고 할게요. 그러면 whose 뒤에는 소유격이니까 명사가 와야 되죠. 자, 중요한 거. 이 명사는 이 whose절 안에서 명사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 중에 하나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목적어 역할, look after의 목적어. 그럼 맞다는 거죠. 해석해 볼게요. 자, 나는 유감입니다. 자, 뭐기 때문에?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딸이, 자, 어떤 내가 돌보는 그 사람들의 딸이 바로 이사 간다는 거. 그래서 정답은 삼 번 틀렸고요. 자, 사 번. 나는 책을 샀습니다. 바로 on my trip. 내가 여행 중에 어떤 책을 샀는데요. it, it은 앞에 나온 책이라고 할게요. 그것은, 자, 보세요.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배수사예요. 두 배, 세 배, 뭐 two times 또는 뭐 twice. 그 다음에 as as 원급 비교급. as as 원급 비교급은 앞에 있는 as는 부사 as고 뒤에 있는 as는 양태접속사 as인데요. 근데 이렇게 배수사가 앞에 쓰이잖아요. 그러면 해석이 뭐만큼 뭐뭐한 뜻이 아니라 뭐뭐보다 몇 배 더 뭐뭐한. 특히 어, as as 원급 비교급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는 원급이 들어가야지 비교급 들어가면 안 되고요. 더 중요한 거 어순이 중요합니다. 배수사가 as as 앞에 써야 돼요. 만약 배수사 twice가 as as 사이에 쓰면 틀립니다. 따라서 그 책은 두 배 더 더 비싸요. 자, 뭐보다 as가 양태 접속사이기 때문에 원래는 it was expensive at home. 어떤 고향보다 더 아니면 뭐 자기가 살고 있는 나라보다 뭐 본국보다 두 배나 더 비싸다. 원래는 뒤에 it was expensive에 있는데 앞에 expensive 있으면 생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생략을 해준 거죠. 그래서 사 번도 맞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Spend는 돈, 시간 다음에 on 명사. On 명사 때는 on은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근데 in ing는 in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태도 많이 써요. 그래서 돈이나 시간 다음에 be spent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in ing 또는 on 명사 이런 식으로도 독해선 수동태 많이 쓰니까요. 많이 쓰고요. 플랜은 타동사일 때 to부정사 목적 취하는데요. to부정사 앞에 not이 사용 가능하다. 정확히 따지면 준동사라고 하죠. 준동사는 to부정사, 동명사, 뭐 분사나 분사구문 이런 것들은 부정어를 앞에 쓸 수 있습니다. 준동사 앞에. 자, too much, too many는 명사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녀는 먹었습니다. 너무 많이. 그래서 그녀는 속이 안 좋다. 이런 식으로 목적어 역할도 할 수 있고요. 자, too many 이렇게 주어 역할도 할 수 있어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complain. 자, complain 자동사입니다. complain about the service. 그 서비스에 대해 불평하고 있었다. 그래서 편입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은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파트에서 complain에서 좀 아셔야 합니다. 기출로 나온 게 complain 자동사일 때는 전치사 about, of, over를 쓴다면 뒤에 사물이 나오지만 만약에 to를 쓰면 사람을 쓴다. 어, 공무원 선생님들은 굳이 이것까지는 몰라도 상관없는데 편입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문법 포인트는 부정어는 준동사 앞에 쓸 수 있다. 그래서 spend는 돈, 시간 다음에 on 명사 또는 in ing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이 번 지금 예문이 지금 빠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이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까 disappear. 어, 얘는 대표적인 자동사입니다. 절대 수동태 안 됩니다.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서 자동사로 수동태 안 되는 것들. 자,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세요. 기출로 나왔던 건데. 자, appear, 나타나다, disappear, 사라지다, exist, 존재하다, stand, 뭐 서다, occur, 발생하다, belong, 속하다. 자, recede 알아두세요. 레가 back이라는 어원이 있어요. 뒤로, cede가 go라는 어원이 있어요. 뒤로 가는 거, 후퇴하다. 절대 수동태 안 되고요. fade, 희미해지다. 이런 게 시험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하실 때 자동사인데 수동태가 안 되는 표현 나올 때마다 계속 추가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명백한 과거 시점 부사인 last month 쓰였잖아요. 그래서 본동사도 disappeared, 과거 시제, 그러니까 시제 일치를 해준 거죠. 그래서 문법 시험에서 보통 과거 시제 통제 부사들이 있죠. 이러한 부사들을 쓰면은 과거 시제 주로 쓴다. 자, ago, 특히 before와 많이 비교하잖아요. ago는 시간 부사 없이 단독으로 쓸 수 없지만 before는 단독 쓸 수 있고, 그리고 ago가 만약에 시간 부사 함께 쓴다? 그러면 과거 시제가 쓰지만, 하지만 before는 시간 부사와 함께 쓰면 had 피피를 쓰죠. 그래서 이런 거 약간 좀 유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s early as nineteen eighty, 이른 뭐 천팔백삼십 년대. At the time, 뭐 그 당시, in two thousand seven, 이천칠 년에 명백한 과거 시점 부사라는 거죠. In the nineteen eighties, 뭐 천구백팔십 년대, in the past, 과거에, in those days, 그 당시에 그 시절에, just now는 이거 과거 시제 함께 쓸 수 있습니다. 방금, last night, 자, 어젯밤, then, 그때, that day, 그날, yesterday, 어제, 뭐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since는 보통 접속사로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전치사 외에도 부사도 있습니다. 아까 위에 문장에서는 부사로 사용했다는 거죠. 자, since가 전치사일 때는 뭐뭐 이후로. 현재 완료가 보통 많이 쓰죠. 자, 그녀는 지금 휴가 중이에요. 바로 화요일 이후로. 근데 접속사일 때는 나눠야죠. 만약에 since가 이후로란 뜻일 때는 since절 안에는 과거 시제를 쓰고 주절은 현재 완료를 쓰죠. 뭐뭐 이후로. 자, 캐스는 베를린으로 이사간 이후로 어, 전화가 없다. 자, 우리는 생각했습니다. 자, 뭐 이후로요? 우리가 이 지역에 있, 있은 이후로 바로 우리는 stop by, 뭐 잠시 들리다. 그래서 그들을 들려서 만나야 된다고 생각했다. 근데 만약에 since절 안에 과거 시제가 아니고 주절도 현재 완료가 아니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이 공식을 벗어난 시제를 쓴다고 할게요. 그럼 다 뭐뭐이기 때문에 뭐 이런 뜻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아, 현재 완료가 아니네요. 그래서 뭐뭐이기 때문에 다시 해석할게요. 자, 정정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그 지역에 있으므로 우리는 생각했어요. 아, 우리가 들러서 그들을 잠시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나누는 거죠. 자, 이제 부사 since는 약간 좀 어색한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부사도 있다. 자, 그는 집을 보세요. 여러분, ago는 시간 부사 없이 단독 못 씁니다. 그래서 two weeks ago 이렇게 시간 부사 함께 쓰고 이렇게 시간 부사 함께 쓸 때는 과거 시제 함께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집을 떠났어요. 그리고 우리는 그 소식을 듣지 못했다. 이거 보세요. 앞에는 과거 시제인데 여기는 현재 완료. 특히 since는 이렇게 부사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년 전에 이혼을 했고요. 그리고 다시 또 현재 완료. 어, 그 이후로 재혼을 했다. 그래서 문법 포인트는 과거 시점 부사 그리고 동사 시제 일치 그리고 부사 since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이번 관계대명사 격. 어쨌든 소유격 관계대명사는 사람이 선행사면 뭐 whose 쓸 수 있고요. 사물도 선행사일 때는 whose 쓸 수 있죠. 근데 사물이 선행사면 of which 같은 경우는 사물만 이제 선행사 쓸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거, whose 뒤에 명사 올 때는 정관사 올 수 없다. 그리고 그 명사는 그 whose절 안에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간접형용사 sad 뒤에 아까 부사절 that절이 나와가지고 이유로 썼겠죠. 간접형용사, 이런 형용사도 있다는 거예요. 한번 쭉 읽어볼게요. happy 행복한, glad 기쁜, delighted 매우 기쁜, pleased 만족한, sad 슬픔, sorry 유감스러운 미안한, disappointed 실망한, surprised 놀란, amazed 자 매우 놀란, shocked 충격을 받은, astonished 경악한, afraid 두려운, anxious 걱정하는, worried 걱정하는, concerned 염려하는, 그리고 angry 화난, annoyed 짜증난, furious. 저 fury가 우리 화난 뜻이 있으니까 몹시 화난, 그리고 frustrated 좌절한. 자, 근데 어휘 잘 나오죠. look after는 돌보다, 그리고 take after는 닮다. 이게 참 헷갈립니다. 자, look after 근원 볼까요? 돌보다. look은 보다라는 의미가 있고 after는 뒤에, 뒤를 따라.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뒤를 보면서 살핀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take after, 닮다. 근원을 보면은 take는 기본적으로 취하다, 받다는 뜻도 있고 after는 뒤따라가다, 뒤를 잇다. 따라서 직역을 하면은 누군가를 따라가서 닮다. 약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법 포인트 보시면은 관계사 격, 그 주격 관계사 who랑 그리고 여러분들 소격 관계사 whose 차이를 아셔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 자, 사 번 우리 on a trip, 여행 중에. 어, on이라는 건 뭐뭐 중요한 뜻도 있지만 어떤 용무의 뜻도 있습니다. 체크해 보시면은 자, on a trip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행 중인, on a mission 임무 수행 중인, on a journey 여행 중인, on a tour 투어 중인, on business 많이 쓰이죠. 업무차 출장 중인, on duty 자, 근무 중인, on leave 이것도 많이 씁니다. 휴가 중인, on vacation 휴가 중인, go on an errand 뭐 심부름 가다 할 때 on an errand, errand가 심부름이라는 뜻이 있죠. on a visit 방문 중인, on an assignment 과제 수행 중에. 참고로 우리 homework는 불가산 명사예요, 시험에서요. 하지만 assignment는 가산 명사. 그래서 on이 붙었죠. 그 다음에 on a call 통화 중인, on a break 휴식 중인, on a expedition 자, 탐험 중인, 그리고 on a task 업무 수행, 수행 중인, on a project 프로젝트 진행 중인, on a, on official business 어떤 뭐 공무 중인. 자, 다음에 as as 원급 비교급 앞에 또는 동등 비교급 앞에 배수사를 쓰는데 이때 중요한 건 위치, 배수가 앞에 쓰여야 합니다. 해석도 뭐뭐만큼 뭐뭐한 뜻이 아니라 뭐보다 더 몇 배 뭐뭐한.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자, 나는 책을 샀어요, 여행 중에. 그리고 그 책은 보세요. as, as 원급 비교급 안에 이렇게 twice가 들어가면 안 돼요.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유의해 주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거 as as 원급 비교급 할 때요. 뒤에 있는 as는 양태접속사 as이기 때문에 원래는 it was expensive at home이었어요. 근데 expensive는 앞에 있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다. 자, 이십, 이천이십삼 년 국가직 기출도 나왔어요. 한번 볼까요? 이게 나왔어요. 내 고양이의 나이는 그의 고양이 나이의 세 배이다. 자, 이게 맞다는 게 시험에 나왔거든요. 그럼 보시면 배수사 three times 나왔잖아요. 요거 뒤에 as as 원급 비교급 보이시죠? 그리고 as as 원급 비교급 안에는 형용사 부사 원급을 사용한다. 그래서 old 원급 사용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쓰면 틀립니다. as as 원급 비교급 안에 three times 넣거나 안 돼요. 그 다음에 three times 다음에 as as 원급 비교급이 아니라 as 그 다음에 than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마지막 home. home은 부사와 명사가 둘 다 있습니다. 이동하다 뜻을 가진 동사, 뭐 go나 get, get이 이런 식으로 도착하다 뜻이 있을까? 뭐 come 이런 단어와 함께 쓰면 home은 부사예요. 하지만 이동하다 뜻이 아닌 막 stay 같은 경우 그때는 명사로 씁니다. 그러니까 시험에서 이런 게 나오죠. I go home. 이거 목적어 아니라요. home이 목적어 아니라 부사예요. go가 이동하다 뜻의 동사니까. 그래서 이때는 I go home 맞아요. 근데 I go to home은 틀립니다. 이게 왜 헷갈리냐면 보통 go가 자동사일 때 전치사 to 함께 쓴다고 보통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to 다음에 아 명사 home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그냥 I go home. 근데 이동할 뜻이 아닌 동사, 뭐 stay 같은 경우 있잖아요. I stay 같은 경우는 이거 이동할 뜻은 동사 아니니까 stay 자동사거든요. 그럼 at 다음에 명사 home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약간 유의해 주세요. 그래서 문법 포인트, 배수사는 as, as 원급, 비교급 앞에 쓰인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